대규모 원금 손실을 낳고 있는 금리연계 파생결합펀드, 영어로 디엘에프. 자, 이것의 불완전 판매 비율이 절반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큰 손실을 본 투자자는 사기라고 주장하면서 완전한 손실액 배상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금융감독원이 소비자 경보 발령을 내렸습니다. 자, 국정감사장에서도 논쟁이 됐던 이 현안, 손우철 키움플래너 전문위원과 함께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최근에 국정감사에서도 이런 집중적인 질의가 있었는데, 자, 먼저 금리연계 파생결합펀드 디엘에프, 어, 저는 뭐 솔직히 <laughs> 들어본 적이 없어서 상당히 낯설어요. 어떤 이 금융상품입니까?
음, 이 상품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이제 이엘에스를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이엘에스는 어, 들어보신 적이 아마 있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특정 주식의 가격이나 아니면 이제 주가 지수의 수치에 연계해서 이제 수익이 결정되는 상품인데요.
네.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나 포스코 이런 개별 주식의 어떤 주가 움직임, 아니면 뭐 코스피 지수 이렇게 이제 주가 지수에 연동된 상품까지 다양하게 개발이 됩니다.
네.
그래서 일반적으로 연 오 퍼센트 전후의 확정 수익률을 제공하기 때문에 어, 예상대로만 시장이 흘러가면 이제 계약 만료 시점에 약정된 수익을 얻을 수가 있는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이제 수익이 나는 구조지만 이제 예상대로 시장이 흘러가지 않았을 때 이제 크게 손해를 볼 수 있는 구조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이 디엘에프, 이번에 이제 문제가 됐던 디엘에프는 이제 상품의 수익률을 주식 외에 뭐 채권이라든가 원자재라든가 환율 이런 식으로 이제 확장한 겁니다.
네.
네, 그래서 어, 마찬가지로 이제 높은 수익을 얻을 수 있지만 어, 이제 손해가 한번 발생하게 되면 낮은 확률이지만 이제 크게 손해 볼 수 있는 그런 구조의 상품인데, 이번에 이제 독일 국채금리 연계 디엘에프가 이제 문제가 터져버린 거죠.
아, 뭐 다른 얘기는 잘 몰라도 어, 해당 기초자산이 손실 구간에 진입하면 큰 손실을 볼 가능성이 있다. 이게 이제 터진 건데, 그런데 이, 뭐, 이 펀드 상품이 불완전 판매가 된다는 것, 지금 불완전 판매 비율이 절반이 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는데, 불완전 판매율이 뭐 이십 퍼센트다 오십 퍼센트다 이건 뭐 어떤 의미입니까?
어, 그러니까 이제 모든 상품에는 수익만 존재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수익을 볼 수 있으면 이제 그만큼 이제 원금을 손해 볼 수 있는 위험이 존재하는 것이 이제 일반적인 상품일 겁니다.
네.
그런데 아무래도 이제 투자를 권유하는 입장과 상품을 가입하는 분들 사이에는 이제 정보가 같을 수가 없죠.
음.
그러니까 아무래도 정보의 비대칭성이 존재하는데요.
네.
이럴 때 이제, 이제 손실 위험은 이제 쏙 빼놓고 네, 수익만 강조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제 소비자는 이제 피해를 볼 수밖에 없겠죠.
아. 네. 예.
그러니까 이번에 이제 그 불완전 판매 비율이 높았다. 이거는 어, 상품을 가입을 권유할 때 아마, 아, 아마 이제 상품의 수익에 대해서는 잘 설명을 하는데 예, 손실에 대해서는 이제 제대로 설명하지 않았을 거다.
네.
이제 이렇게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 거죠.
네. 뭐, 유, 네네.
예를, 네, 예를 들어보면 어, A라는 상품이 있는데 구십오 퍼센트 확률로 연 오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할 이제 가능성은 있는데 오 퍼센트 확률로 전액 손실되는 상품이 있다.
음. 네. 네.
이렇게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러면은 뭐 가입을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좀 꺼려지실 거고 아무래도 이제 투자를 하더라도 뭐 오 퍼센트 미미할 확률이지만은 이제 뭐 전액 손실된다고 하면 아마 이제 소액을 투자할 가능성이 좀 높, 높았겠죠.
음. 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상황, 그러니까 이 정보 비대칭성 때문에 너무 수익만 강조한 이런 불완전 판매가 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네. 어, 지금 어, 전문위원님께서는 이 논란을 일으킨 이 해당 은행의 이름을 얘기하지는 않습니다만은 지금 말씀을 들어보면 마치 원금 손실이 없는 고수익 상품인 양 이렇게 판매한 거죠. 자, 그렇다면 이렇게 불완전 판매를 하는 이유는 은행에게는 어떤 이익이 돌아오길래 상당한 이익이 돌아온다고 판단했기 때문에 이런 판매를 한 것입니까?
아무래도 이제 금융상품을 판매하게 되면 이제 판매 수수료가 들어오지 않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국내 은행이 최근 오 년간 파생상품 판매 수수료로 거의 이조 원 이상 벌어들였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많이 판매를 하면서 판매 수수료 수입도 이천십육 년에는 이제 판매 수수료, 파생상품 판매 수수료가 이천칠십팔억 원 정도였는데 이게 이제 이천십팔 년 작년 기준으로 무려 백육십삼 퍼센트가 증가해서 오천사백육십삼억 원까지 늘어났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아무리 이제 예대 마진이 줄어드는 상황에서 어, 금융상품을 판매를 해서 이제 판매 수수료를 증가시키기 위한 이렇게 이제 판촉 활동을 하면서 이제 불완전 판매가 늘어났다는 거고요.
네.
아무래도 이제 이러한, 이러한 전략이 통했던 게 이제 소비자의 니즈도 결합돼 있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요즘에 이제 은행 금리가 더 떨어졌지 않습니까?
네. 예.
연 이 퍼센트에도 못 미친 수준이고, 그러니까 이제 은퇴자들 늘어나서 수익은 운용을 해야 되는데, 아, 금리 대비 수익은 높고 위험하지 않다는 말에 좀 투자를 하지 않았을까 이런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이천팔 년 파생 상품 금융위기 때 어, 이 현안을 다뤘던 영화 장면이 언뜻 떠올려지는데, 특히 이제 해외 금리 연계 상품이 많다고 하는데 이번에도 독일 금리와 연계된 상품이었죠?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는 이제 최근에 문제가 됐던 상품 구조를 하나 예시를 들어보면요.
네.
어, 독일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이 이제 기준점 이제 그러니까 마이너스 손실이 나는 기준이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였습니다.
네.
그러니까는 이제 만기 시점에 독일 국채 십 년물 수익률이 어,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이상만 되면 어, 원금하고 이제 이자를 이제 받아가는 구조였는데 거의 일어나리라고 이제 생각을 하지 못했던 구조긴 해요.
네. 음.
그런데 이제 이것보다 더 수익률이 안 나오게 되면 손실 배수가 무려 이제 삼백삼십삼 배, 그러니까 급격하게 원금이 손실되는 구조인데, 만약에 이제 독일 금리가 십 년물 금리가 마이너스 영 점 육 퍼센트 밑으로 내려가게 되면 이제 원금을 전액 날리는 구조로 이제 설계가 됐었죠.
네. 아.
그래서 이제 뭐 구월 십팔일 이제 독일 국채 금리 베이스라는 디엘에프는 뭐 디엘에프 육십 퍼센트 손실이 났고요. 어, 구월 이십육일에 만기를 뒀던 거는 이제 전액 손실이 확정이 됐었습니다.
아. 이 해외 금리와 연계한 금융 상품에 투자한다. 이 투자자들은 어떤 분들일까요? 상당히 능력 있는, 어, 재력 있는 투자자들일 거라는 생각이 드는데 평균 투자액이 어느 정도였습니까?
어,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니까 가장 비율이 많은 게 이제 일억 원 이상에서 이억 원 이하가 가장 많더라고요.
네. 아. 네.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처음으로 이제 그 이엘, 디엘에프 같은 상품에 이제 투자하셨던 분들도 많은데, 근데 이거는 이제 청취자 여러분들께도 한 가지 좀 말씀을 좀 드리면, 또 어떤 분들이 투자를 많이 하셨냐면, 사실은 기존에 그 이엘에스 같은 상품에 투자를 하셔가지고 단기간에 조기 상환을 받아보셨던 분들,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이런 위험이 있지만은 뭐 투자를 해서 뭐 단기간에 연 뭐 한 사 퍼센트 정도 수익을 계속적으로 이제 받다 보면 뭐 이번에도 투자를 해도 큰 문제가 없지 않을까.
네. 음. 네. 아. 네. 음.
그러니까 위험은 또 머릿속에 없어지게 되고 이제 수익만 보인다라는 거죠.
그렇죠.
예, 이럴 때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사실 이번 케이스가 이번 학원에 국한되는 게 아니라 과거부터 계속 이어왔던 상황이거든요.
네. 그렇군요.
네, 그러니까는 어, 수익이 은행 금리 대비 수익이 더 있다면 그만한 위험은 반드시 있다.
네.
이 점은 좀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음. 우리가 흔히 High risk, high return 뭐 이런 얘기를 합니다만은 하이 리턴만 생각했지 리스크에 대해서는 진짜 생각하지 않았던. 그러나 이제 거의 원금을 다 날리는 이런 결과가 됐다면 이제 배상 문제가 제기됩니다. 어, 어느 정도 되돌려 받을 수 있나요?
어, 이번 디엘에프 사태의 경우에는 이제 금융사 배상 비율이 최고 팔십 퍼센트 육박할 걸로 관측이 되고 있는데요.
아, 예.
예, 통상,
통상적으로는 어떤, 어떤 정도 수준이 됩니까?
통상적으로는 뭐 투자자 책임을 뭐 삼십 퍼센트 정도 고려해서 마지노선, 금융사 배상 책임 마지노선이 칠십 퍼센트로 설정을 했었는데, 이번 이제 디엘에프 사태의 경우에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은행들이, 어, 원금 손실이 거의 없는 고수익 상품으로 좀 홍보를 한 이런 측면들이 좀 있어서, 어, 금융사 배상 비율이 조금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예측을 해보긴 하는데요.
음. 아. 네. 네. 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어, 이번에 이제 모 이제 은행의 디엘에프 가입 고객 성향을 살펴보면, 어, 펀드와 같은 투자 상품 가입 경험이 전무한 이런 가입자는 약 십오 퍼센트밖에 안 되거든요.
네.
그러니까 나머지 분들은 사실은 투자를 해봤던 경험이 있는 분들이라는 거죠.
아.
네, 그래서 어느 정도 이제 위험을 예측할 수 있지 않았을까, 뭐 이렇게 되게 되면 뭐 팔십 퍼센트까지 보상받을 수 있는 피해자는 좀 일부밖에 없지 않을까, 그렇게 좀 생각이 좀 듭니다.
아. 그런데 투자자들의 대부분의 입장은, 어, 처음부터 사기다. 은행이 고위험인 걸 알면서도 수수료 고수익을 올리려고 이랬다. 백 퍼센트 배상해야 된다. 이거는 주장하는 이건 사실 어려, 어려운 문제겠네요.
그러니까 이제 투자자님들 입장 뭐 감정이입해보게 되면 얼마나 억울하시겠어요?
그러겠죠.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사실 직원분들 말, 말을 믿고 뭐 거의 퇴직금을 넣으신 분도 계시고, 아, 그런데 또 아마 또 가입을 하실 때 이것저것 서류를 또 작성하신 분들이 아마 대부분이실 거거든요.
네. 네.
그래서 뭐 되도록이면은 많은 금액을 보상받기를 저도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지만, 뭐 아주 일부분을 제외하고는 어, 뭐 팔십 퍼센트 이상 보상받을 수 있는 분들은 뭐 십오 퍼센트 내외로 좀 제한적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자, 뭐 이런 사태를 어, 사전에 뭐 예방하거나 감지하거나 감독하거나 이런 것이 금융위원회 또는 금융감독원일 텐데 이런 기능은 제대로 해온 걸까요?
어, 그리 이번에 그런 이제 어떻게 보면 디엘에프 같은 게 또 터지다 보니까 이번에 이제 또 이제 무해지나 저해지 저축성 보험에 대해서도 경고를 하고 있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뭐 사실은 뭐 제가 <laughs> 이미 뭐 소 잃고 외양간 고치는 그런 측면들이 있긴 하지만, 뭐 어쨌든 어떤 사전에 일단 갈등 요인이라든가 민원 요인을 발굴해내고 대처하는 거는 그나마 올바른 방향으로 좀 보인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죠. 네. 아니, 경고 이상의 개선책이 나와야 될 텐데 어떤 종합, 종합대책을 마련한다는 이런 보도도 봤습니다만은 어떤 방향입니까?
어, 아무래도 이제 앞으로는 뭐 투자 성향이라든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 지속적으로 개선이 되고 있는 건 맞거든요.
네. 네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뭐 고연령자에 대해서는 이제 다시 한번 뭐 가족들에게 뭐 확인을 받는다라거나 아니면 이제 투자 성향을 체크를 해가지고 그 투자 성향에 맞는 상품이 아니라면 뭐 일정 시간 이후에 뭐 가입을 하거나, 근데 이런 제도들은 기존에도 있었는데 이제 직원들이 이제 그걸 제대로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는 또 다른 얘기가 되는 거거든요.
음. 네. 네. 네.
네, 그래서 좀 직원들이 이제 실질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지킬 수 있도록 뭐 여기에 대한 측면들은 계속적으로 강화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은 개인적으로 해봅니다.
네, 조금 전에 금융감독원의 불완전 판매 점검 내용 가운데 무해지, 저해지, 환급금 보험이 문제다 이런 내용이 있다 했는데 이게 구체적으로 어떤 보험을 얘기하는 겁니까?
어, 무해지 환급금 보험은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보험을 해지하면 환급금이 이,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아무래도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소멸성 보험보다는 만기 때 돌려주는 만기 환급형 보험을 좀 선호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네네.
무해지 환급금 보험은 보험을 해지했을 때 환급금이 없는 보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네네.
저해지 환급금 보험은 이제 보험을 해지했을 때 환급금이 적은 보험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니까는 대신에 어, 동일한 보장을 받았을 때 보험료는 뭐 이십, 삼십 퍼센트 저렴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보험료를 낮춘 대신에 환급금을 없애거나 아니면 이제 아주 극히 이제 적게 만든 보험인데, 가입할 때는 좋아 보이는데 막상 무슨 일이 생겨서 해지할 때는 상당히 민원 소지가 있는 보험으로 볼 수가 있는 거죠.
네. 자, 이런 상품을 판매할 때 항상 이것이 대면 판매냐 아니면 전화 판매냐 상당히 설명이 길거든요. 정말 뭐 <laughs> 자동차 보험만 해도 전화상으로 뭐 몇 분을 들어야 하는 것인데, 자, 이때 제대로 듣지 않고 그냥 네, 네 이렇게 알겠습니다 하고 대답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맞, 맞습니다.
어떤 주의가 필요합니까?
그리고 어, 아무래도 이런 저해지나 무해지는 이제 뭐 전화 상담도 있겠지만 주로 이제 대면 상담을 통해서 상담하는 경우가 대부분인데요.
네.
이게 이제 이런 상품이 나온 이유가 너무 보험 시장 자체가 포화되어 있다 보니까, 그리고 경기가 어렵다 보니까 보험회사에서 타개책으로 이제 내놓은 보험이고, 설계사들 입장에서도 아, 이게 실제 고객들에게 보험료를 낮추는데 도움이 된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이제 권유를 하는 것일 텐데, 소비자 입장에서는 이제 가입할 때는 아마 들을 거예요.
네. 네. 네.
이게 아마 환급 해약할 때는 뭐 환급금이 없고 이런 걸 아마 듣겠지만, 이걸 이제 예를 들어서 보험 상품이 좀 복잡하지 않습니까?
네. 네네.
그러니까 내용에 대해서 제대로 이제 설명을 듣지 않게 되면 경중으로 놓고 볼 때 단지 그 보험료가 싸진다.
네. 음.
이 얘기만 듣고 기존에 있는 보험을 해약하고 갈아타는 경우가 많을 거거든요.
네.
이럴 때는 정말로 나중에 해약했을 때 문제가 될 수 있으니까 어, 처음부터 뭐 저해지라든가 아니면 뭐 이렇게 무해지라든가 이런 용어가 있는 보험 상품은 장점과 단점이 명확하다.
아. 아.
아, 이 점을 조금, 예, 그러니까 장점은 보험료가 싸지만 단점은 해약하게 되면 정말 나한테 도움이 안 될 수가 있다. 이 점은 명심하시고 상품을 가입하셔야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 이렇게 보험료 절감을 할 수 있다 이런 혜택만 눈에 솔깃, 귀에 솔깃하다 보면 가입자들의 해약 시에 환급금이 거의 없을 수 있다 이런 사실을 놓치면 안 되겠네요.
네, 그, 맞습니다. 실제 보험료는 뭐 이십 퍼센트 줄어든다라고 하지만 막상 십 년 후에 뭐 해약하려고 보는데 뭐 돈 하나도 안 준다라고 하면 당연히 민원 소지가 있을 수밖에 없잖아요.
네. 네.
처음부터 장단점이 있는 거기 때문에 가입하실 때 잘 알아두셔야 되고 갈아타실 때 잘 알아두셔야 된다는 거죠.
네. 자, 이렇게 뭐 리스크가 큰 그런 논란도 있습니다만은 역시 예금 금리가 낮아지고 있는 상황에서 펀드를 비롯해서 투자를 좀 잘해보겠다 하는 소비자들, 투자자들은 여전히 많이 나오고 계십니다. 앞으로 어떤 부분을 잘 살펴봐야 될지요?
어, 금리가 이제 떨어질 때는 아무래도 이제 보다 더 위험 선호 현상이 커지는 건 맞거든요.
네.
지금은 그런데 이제 변동성이 커져 있는 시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사실은 이제 최근에 어, 국내 주식시장도 조금 오르는 추세잖아요.
네.
아무래도 금리가 인하되고 미중 무역 분쟁 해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그런 건데 여전히 그, 어, 경기 침체 가능성은 이제 남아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제조 피엠아이 지수도 오십이 안 되고 암, 장단기 금리 스프레드도 뭐 여전히 뭐 있는 측면들을 봤을 때 아직까지는 변동성이 커져 있는 상황이니까 단기간에 너무 위험 상품을 많이 갈아타시는 것보다는 한 일 년 정도는 좀 관망하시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네. 네. 오늘도 유용한 정보 고맙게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손우철 키움플래너 전문위원이었습니다.